세력주 트레이딩을 해보셨다면 이런 경험 해보시지 않으셨나요? 얘는 지지받고 잘 가는데 왜 내 건 그냥 깨고 내려가는 거지? 도대체 내가 뭘 놓친 걸까? 그리고 이 둘의 차이는 또 뭘까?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중 가장 큰 원인을 테마와 재료의 차이, 특성이라고 보거든요. 종목 선택이 반은 먹고 들어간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? 이것만 잘 간파해도 고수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금방 찾을 수 있고 대응도 가능합니다. 재료는 강한데 지속성이 짧은 종목이라면 세력들은 빠르게 치고 나가기 때문에 방망이를 짧게 해줘야 되겠죠. 지속성이 중장기로 긴 메이저 테마라고 한다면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조건에 집중하는 이유이기도 하죠. 반대로 재료가 약하다면 뭘 어떻게 하든지 간에 주가는 반짝 올랐다가 지지부진하면서 깨고 내려가겠죠. 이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만드는 가장 큰 차이입니다. 구체적인 기준 완전 정리 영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